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올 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노블레스입니다. 제 판매 가격은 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육 년 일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에 지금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나서 현 상태로 전시가 되어 있고, 앞좌석 전동 시트, 이 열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삼 열 앞쪽 대시보드에 이렇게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블루투스 기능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그 다음에 around view 들어가 있습니다. 키는 두 개 다 이렇게 리모컨 키 두 개 다 있고요. 자, 이렇게 우측 방향고등 차선 이탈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단자 쓸 수 있고 미끄럼 방지 기능 있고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자동문까지 달려 있습니다. 오토, 그다음에 전동 트렁크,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엔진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이천십육 년 일월달 최초 등록일이 주행거리 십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침수, 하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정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올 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노블레스입니다. 풀옵션 차량. 판매가격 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십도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에이에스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